하기 싫은 것에도 열심을 다하는 순종이 필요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스스로 수많은 계획을 품고 실행할지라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헛된 것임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 스스로 계획하며 저의 뜻만 따르고 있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 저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숨쉬듯 죄를 짓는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에 관해 전혀 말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은 죄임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전도는 본업이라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부업으로 취급하는 죄를 짓고 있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 것만을 생각하고 있었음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선하게 변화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자기 중심성과 고집이 세서 말씀이 심기어지지 않고 변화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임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정성스럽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저 발도장만 찍으러 교회에 가서는 안 됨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